오늘 소요리문답 강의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요리문답 제1문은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우리 공부했습니다. 지난번 2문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지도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준칙은 무엇입니까? 무엇이라 그랬죠? 구약과 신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3문입니다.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믿을 것은 무엇이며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즐거워할 수 있는데 그 성경에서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이 무엇인가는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리라. 성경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물주시라는 거죠. 요한복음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구약 39권, 신약 27권, 합해서 66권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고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얻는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들었다는 소리는 물론 귀로 들은 것도 있지만 공부하고 우리가 읽고 눈으로 보고 연구하고 설교를 듣고 이런 모든 것이 다 들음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또 오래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된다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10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라.
예, 신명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특히 레위기, 구약성경 레위기에 보면 여러 율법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는데 힘을 다했어요. 성경은 그 율법을 왜 지키라고 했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형식적인 율법을 지키는데 급급했던 것이 잘못이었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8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모세 다음에 후계자가 여호수아였죠. 이 모세가 이제 이 땅을 떠나게 되면서 여호수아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한 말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평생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지켜 행하게 될 때 하나님과 동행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늘 제가 강조하는 거지만 형통한다고 해서 이 세상에서 내가 건강하고 아름다워지고 돈을 잘 벌고 이름이 유명해지고 이런 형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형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네, 여러분의 삶이 막막하고 환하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게 될 때 우리의 삶에 등불이 되고 길의 빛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먼 앞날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시지 않아요. 왜냐하면 또 다른 성경에 보면 앞날에 즐거운 일과 또 고난받은 일을 겸하여서 겪게 한다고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받을 것을 미리 다 알면 힘들겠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을 다 알지 못하게, 또 그걸 잘 알지 못하니까 우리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게끔 그렇게 만들었다고 성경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간직하고 지키게 될 때 말씀이 우리의 삶의 등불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예, 야고보서에서는 행함에 대해서 많이 설명해주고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그래, 믿음도 중요하지만 행함이 중요하다. 행함이 있어야지 그 믿음이 온전케 되는 게 아니냐. 예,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여기서 행함도 역시 우리의 어떤 도덕적인 선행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 삶이 거룩하게 변화되어지게 돼 있어요. 그렇다고 이 땅에서 우리가 완전히 거룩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거룩하게 보일지라도 때로 또 넘어지고 때로 또 실패하고 연약한 인간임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행함이 드러날 정도의 믿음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믿음을 강조하지 결국 행함을 강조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행함으로 나아가게 될 정도의 믿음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3문 복습하겠습니다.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믿을 것은 무엇이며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삶을 살게 될 때 이 땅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 가운데, 그 즐거움 가운데 우리가 있게 되고 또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영원토록 하나님을 기뻐하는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